안녕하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아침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이 시간이 참 좋아요. 이렇게 출근해 가지고서 모닝커피 한 잔 할 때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우리 시청자님들도 커피 한 잔 진하게 타서 다육이, 내 다육이, 오늘은 어떤 다육이가 예쁜가, 오늘은 어떤 다육이가 어떻게 살짝의 색감이 들어왔는지, 어디가 아프진 않는지 아침에 확인들 하시고요. 제가 오늘 어저께는 너무 바빠서 제가 저녁에 오밤중에 그냥 저도 매장에 들어왔다가 <laughs> 들어와서 그냥 아이들만 그냥 풀어놓고 그리고 그냥 일찌감치 퇴근했습니다. 너무 배가 고팠어요. 그래서 지금 어제 올려드린 영상도 없고 해서 그냥 힐링하시라고 지금 제가 제 창밭에 있는 아이들 구경 한번 시켜. 저희는 이제 제가 창을 화분이나 이런 데 심기보다는 이렇게 그 밭에다가 그냥 이렇게 반부목이죠. 요런 반부목에다가 그냥 이렇게 만들어서 한 몇 군데 그냥 놔두었어요. 근데 이 아이들이 집이 넓으니까 <laughs> 그런지 아주 어떨 때는 고객님들이 오셔서 그러세요. 사장님 여기다 또 뭘 심으셨어요? 심기야 심죠. 이제 새꾸 막 떨어진 거, 뭐 새꾸들 돌아다니는 아이들, 뭐 어디서 사장님이 하나 주셔서 가져온 애들, 뭐 그러면은 그런 애들, 또 우리 매니아님들이 또 나눔해 주시는 아이들, 여기도 써 있네요 지금. 우리 저기 권 사장님, 우리 저기 뭐야, 테리우스님, 우리 키핑장 테리우스님이 요 엘크혼금 이라면서 이거를 작년 봄에 떼주셨나. 그래갖고 제가 여기다 이렇게 식재했는데 사장님은 이만큼 컸는데 저한테 이만큼밖에 못 컸다고 <laughs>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자, 요렇게 그냥 요 아이 같은 경우도 그냥 외두를 <laughs> 심어놨는데, 이게 황홀한 연꽃 금이죠. 그냥 이렇게 외두를 심어놨는데 요렇게 지금 뺑 둘러서 예뻐요. 그냥 예뻐서. 요거는 앵금이라고 우리 스타보스 금인가? 그 아이하고 좀 많이 닮았죠? 아우 예뻐요. 얘도 색감이 이렇게 해서 그냥 아침에 힐링들 하시라고 예쁜이들, 그냥 제 눈에는 예쁩니다. 우리 고객님들 눈에는 어떨지 모르겠는데요. 예쁘다. <laughs> 여기는 이제 주로 위주로 무지금이랑 뭐 이런 아이들 식재해 놓은, 아 요거는 우리 이모님이 주신 거다. 아이고 잘 크고 있네. 이모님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 무지금이라 그래서 해서 이렇게 데려다가 조그만 할 때 심어, 우리 한창 무지금이 유행할 때 있었잖아요. 그래서 아이고 얘도 예쁘네. 이렇게 색감들이 예쁘게 잘 나오고 있네요. 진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요 아이가 카사노바 금이라나? 여기 써있네요. 카사노바 금? 이러면서 군데군데 예쁘네요. 이거는 약간의 이 러블리 로즈 그때 우리 수입 들어왔을 때 제가 약간 금 이렇게 금이 묻어져 있길래 봤더니 얘가 이제 금이 뭐 딱히 지금 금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이렇게 살짝씩 묻어져서 나오고 있죠. 이쁘다. <gasps> 여기 제이드 스타 금 얘도 이쁘네요. 이렇게 해서 제가 뭐 금을 좋아해서 <laughs> 금을 엄청나게 뭐 많이 갖고 있는 건 아니고요. 저는 그냥 요 밭에다가 그냥 키우는 재미, 그냥 키우는 재미로 요 사탕금 요것도 진짜 오래됐죠. 제가 이렇게 해서 그냥 이쁘라고 묻어놨던 건데 이렇게 잘 크고 있네요. 아이고 예뻐라. 여기는 탈론은 왜 가서 여기 묻어있는지. 탈론도 그러니까 조그만 해갖고 새꾸 띄어다가 그냥 새꾸를 누가 주시거나 아니면은 새꾸를 그 엄마 옆에서 살고 있는 애를 제가 떼어다가 뭐 묻은 애도 있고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얘는 베로니카 얘도 아마 제가 새꾸를 떼어다가 여기다 저 베로니카 몸값 거했을 때 그때 아마 새꾸 나온 아이한테서 떼다 여기다 묻었을 겁니다. 이렇게 환엽송록금 얘도 있고, 저도 크라시언 라이언금 <laughs> 요거 제가요 크라시언 라이언 백금이라고 요거 비쌀 때 사다가 애를 다 뜯어서 이렇게 묻어놨었는데요. 한 개도 안 컸습니다. 못 컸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그 링컬 마리아 금 요거 ip꽂이에서 된 아이 여기다 묻어놨고, 요게 이제 여기 얘를 식재하면서 <laughs> 얘를 잎꽂이를 여기다 하나 탁 올려놨더니 요렇게 새꾸가 나와가지고서 있네요. 아이고 많이 컸네. 안 클 줄 알았더니. <gasps> 여기 간혹 비엘라 젤리. 요 비엘라 젤리 어쩜 이렇게 저 삽목판에 있는 애는 별로 안 컸는데 이렇게 밭에만 들어오면 이렇게 뚱뚱하게 크는지. 아이고 세인트루이스 금인가 얘가? 아, 저는 이렇게 세인트루이스 금, 아까 요게 카사노바 금이니 뭐 그런 아이들 있잖아요. 저는 요런 금도 요런 색감을 참 좋아하거든요. 이쁘더라고요.
아, 예쁘다, 예쁘다. <gasps> 얘도 이렇게 후발성으로 이렇게 산반돼서 나올 거예요 하더니 진짜로 막 뭔가가 그냥 입장에서 이렇게 뿜뿜 나오고 있기는 해요. 저도 아이고 예쁘네. 예뻐요, 예뻐. 그리고 이렇게 이건 너스트네일 이제 생장점이 무너진 아이를 제가 여기다 묻어놨는데요. 여기 옆에서 살짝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묻어져서 나오고 있죠? <laughs> 웃긴다. 웃긴다. 이렇게 생장점이 없거나 막 손톱 끝이 이렇게 갈라져 있거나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애들이 뭔가 변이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금이 나오든 철화가 나오든 뭐 그런 식으로. 얘도 지금 여기서 여기 얘도 지금 살짝 예쁘다. 근데 솔직히 이게 <clears throat> 무지금이라고 해서 이름을 모르는 애들도 참 많고요. 얘는 뭐야? 아우, 아, 얘도 너스트네일, 얘도 막 이렇게 입장 끝이 막 이렇게 찢어지고 지저분하고 막 피가 번지듯이 이렇게, 요게 한창 요런 아이가 있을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얘는 좀 독특하길래 제가 여기다 밭에다 그냥 턱 갖다 묻어놨는데, 요렇게 막 <gasps> 얼굴이, 엄마 얼굴이 그냥 다 없어지면서 이렇게, 제가 이걸 꼬집을 하거나 뭘 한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이렇게 못생기게 몬스터같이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아우, 예쁘다. 여기 <laughs> 온슬로우 금도 여기다가 하나 묻어놨었네요. 이게 아마 온슬로우 금도 그때 한번 싸게 영상에서 나갈 때 그때 그냥 신기해서, 아, 여기 진짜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얼음공주 젤리라고 있잖아요. 야, 이 아이 우리 매니아님이 한번 주셨었는데, 이걸 진짜 조금이를 주셨었는데, 아주 조그만 아이 주셨었는데, 아이고 요거밖에 못 커서, 그때만 해도 요 아이가 한 돈 10만 원씩 할 때, 그때 이 얼음공주 젤리를 제가 샀었던 거거든요. <gasps> 야, 참. 그러니까 제가 물을 참 안 주기는 많이 안 줬던 모양입니다. 이렇게 못 컸던 거 보면은 애들이 못 컸네. <laughs> 참. 비엘라 젤리는 곳곳에 진짜 젤리젤리 해져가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예뻐요. 제 비엘라 젤리 그때 욕심이 많아서 막 하나 가득씩 그냥 두어 박스 사갖고 와서 지금까지 저러고 있는데요. 시집을 못 가고. 아우, 요렇게 광이 나면서 예쁘네요. 예쁘다. 얘는 아마 얘가 블루드래곤이었을 텐데 얘가 좀 이상해서 제가 여기다 그냥 갖다 이렇게 심어놨거든요. 아, 요 옆에 가르시아. 이거 뭔지 아세요, 우리 고객님들? 제가 이 꼬지로 키우는 <laughs> 가르시아입니다. 와, 예쁘다. 잘 컸네.
예쁘다 예쁘다. 칭찬해줘야지, 잘 컸으니까. 또 요렇게 있고요. 또 요쪽은 다른 창밭입니다. 영상에서도 한두 번씩 나갔던 그 창밭인데요. 그때 화상 입혔다고 제가 막 요 아이 막 보여드리고 그랬었죠. 이제는 생장점에서 너무너무 예쁘게 나오고 있죠. 예뻐요. 이렇게 딱쟁이 앉듯이 이렇게 따그랭이가 아주 그냥 하나 가득 앉았네요. <gasps> 요 타미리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진짜 깍지 타가지고서 제가 뿌리 깍지 탔었나? 아니 뿌리를 잘라줬었나? 이제 생각도 이제 뿌리 밑에 어느 정도 내린 것 같아요. 아우 예뻐. 이제 물만 줘서 빵 이제 키우면 될 것 같은데. 아유, 여기 보시면 여기 체르니, 이 체르니도 한창 체르니 몸값이 있을 때 있었죠. 근데 이 체르니도 상당히 예뻐요. 이렇게 손톱 끝이 얘는 약간의 이렇게 손톱 끝이 뒤로 발라당 자빠지면서 <laughs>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제가 여기다가 아마 밭에다가 심어놨을 거예요. 이렇게 같은 아이라도 얘하고 아마 같은 아이일 겁니다. 근데 약간의 차이가 조금씩 있죠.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가르시아, 유명한 초이 가르시아, 초이 가르시안 가이아, 가르시아랜다. 아유 진짜. 얘도 이제 제가 아마 뿌리 끊어서 얘도 앉혀놨을 거예요. 얘도 조금 이제 몸살에서 조금 벗어나서 이제 물 먹고 이제 회복하면 얘도 아마 미모 뿜뿜할 아이입니다. 아주 예쁘죠? 아이고 여기는 지금 난리가 났네. 여긴 지금 이 아이가 미란다라는 아이입니다. 이 미란다라는 아이가 주황주황하게, 그러니까 우리 그 미란다, 그 예전에 환타 색깔 같은 그 미란다 음료가 있었지 않나요? 제 생각에 그래요. 사장님 미란다라고 지어놓은 <laughs> 이유가 있겠지만 그 환타 색깔 같은 그런 색감이 들어오더라고요. 얘가 노지에서 제가 한번 키워보니까. 그래서 지금 이 아이를 빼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지금 아이고 아주 서로 이렇게 니 살 찌르고 내 살 찌르고 난리가 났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한 4년 전에 드린 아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요거밖에 못 컸는데, 요 아이가 상당히 예쁠 거라고 그때부터 아마 젤리가 이제 유행이 될 게 애감이 됐었던 아이가 아마 이 아이였을 거예요. 소프펄이라 그래서 이 아이도 한참 이제 핫하게 막 유행하고 했었을 때가 있는데 잠깐 나왔다가 이렇게 잠깐 들어가 버린 아이긴 한데요. 요 아이도 상당히 예뻐요. 지금 이런 비엘라 젤리나 젤리처럼 이 아이는 4년 전에 이렇게 제가 조그만한 진짜 요만한 사이즈 구입해 갖고 지금 요 정도 사이즈 되는데, 4년 키운 거 치고는 근데 새꾸도 안 달고 인색하고 좀 그러긴 한 것 같은데요. 아마 얘도 뿌리를 한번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뿌리가 가득 찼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피델이 화분에 제가 란다자리분에 식재를 해놨던 아이가 있었는데 요 아이가 요쪽 한쪽이 망가졌더라고요. 여기가 다 망가져서 제가 잘라가지고서 한번 밑을 봤어요. 그랬더니 크게 이상은 없는데 애가 한쪽이 그렇게 좀 조그만한 진짜 까만 점 하나 있는 것 뿐인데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파내고 제가 여기다가 묻어놨어요. 아이고, 요 로라클론 A타입이라고 그때 산 아이인데 얘 새꾸도 좀 떼어주고 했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무심했네요. 새꾸랑 떼고 얘도 한번 아마 꺼내서 뿌리를 잘라줘야 될 거예요. 이 창은 키우시는 분들은 진짜 부지런하셔야 돼요. <laughs> 창은 정말 예뻐요. 하엽도 잘 안 지고 1년에 하엽 몇 장 지질 않아요. 제가 여기 밭에 있는 아이들은 진짜 하엽을 1년 넘게 이상 제거를 안 해준 애들도 많거든요. 근데 이 아이들은 깨끗하고 예쁜 반면에 이게 속에서 꼭 수박처럼 뭘 하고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얘가 안에서 썩어가고 있는지 망가져가고 있는지가 어쩔 때는 이렇게 생장점 있는 데서 이 얼굴에서 잘 보여지기는 하는데요. 어쩔 때는 보이질 않아요. 그리고 겉은 멀쩡한데 속에서 이렇게 망가져 가지고서 아픈지, 그러면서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생장점 있는 데가 누래지면서 새카매지면서, 요즘 그리고 또 그 잿빛 곰팡이라고 그래서 겨울에는 습도 조절을 잘 못 해주면 그 잿빛 곰팡이라고 그래서 그게 아이들한테 통풍이 잘 안 되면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런데 엉덩이 밑에 이런데 요렇게 지금 여기 하엽 너무 많죠? 이거 하엽 제거 이런 거 해주셔야 되는데, 아유, 게을러서, 게으른 게 아니라 진짜 시간이 없어요. 그냥 여기만 나오면 왜 이렇게 할 일이 많은지 시간이 없어요. 자, 그리고 또 저기 여기 또 다른 밭, 여기도 또 다른 밭이 있어요. 여기도 <gasps> 이걸 어쩔 거야 세상에. 이게 아이들이요, 이맘때 되면 아주 성장을 뿜뿜 하는 것 같아요. 엄청나게 커요 지금. 이 쉘미르 같은 경우도 얘가 마돈나하고 주피터 교배종으로 나온 아이죠. 쉘미르라고요. 근데 이 아이도 지금 제가 여기다가 해놓은 지가 한 2년 됐나? 얘도 뭔가 거할 때 와가지고서 지금 여기서 이러고 계속 앉아 있는데요. 얘도 한번 뿌리를 한번 잘라서 다시 앉혀줘야 되는데, 아이고, 그걸 못하고. 쉘미르도 요즘은 가격이 좀 저렴해졌죠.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시집을 못 보내고 있습니다. 왜냐면 그게 사람이 그렇잖아요. 내가 얼마 주고 샀는데 <laughs> 그 생각을 자꾸 하게 되더라고요. 그 생각을 하면 안 되는데 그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우리 다육맘들도 다 그러실 거예요. 저처럼요. 얘는 내가 얼마 주고 샀는데 얼마가 됐어 그러면서 가끔은 허탈할 때가 있죠. 아유, 나는 아껴가면서 이렇게 이 아이를 하나 품었었는데 아, 그리고 제가 보여드릴 아이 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거 파피스 로즈 철화입니다. 근데 이게 철화가 지금 제가요 <clears throat> 밑에까지 참 보여드리기가, 이게 지금 신문으로 해서 다 지금 쌓아놓고 고정시켰어요. 왜냐면 이 화분에서 머리가 이쪽으로 건들 저쪽으로 건들 이게 뺑 둘러서 지금 통이에요. 통철화입니다. <gasps> 너무 예쁘죠? 생얼까지. 저 이거 제가 품으려고 데려왔어요. 사장님한테 비싼 거한 몸값을 치르고 데리고 왔습니다. 너무 독특하게 예쁘게 생겼더라고요. 아유, 그리고 철화가 이렇게 잘 풀리고 있어서 이쁘더라고요. 네, 여기는 또 다른 밭. <laughs> 여기도 밭입니다. 아유, 밭이 꽤 되네. 자, 여기는 이제 제가 이렇게 이 문가디니스 변이금 같은 거 요런 거 지금 매장 구석탱이에서 막 돌아다니면서 이상하게 막 한쪽이 무너지고 그런 아이들 다 손질해 가지고서요. 요렇게 여기도 하나 이렇게 해놓고 지금 여기도 조그만한 애 그냥 그래 살든 어쨌든 간에 일단 한번 해보자 하고 이렇게 갖다가 심어놓는 아이들이 꽤 되거든요. 이렇게 여기는 이제 뭐 마리아 금 같은 애들, 얘네들도 뭐 그때 다 여름에 화상 입혀가지고서 여기 조한 다니엘 금, 러블리 로즈 금, 이렇게 뭐 맘모스 금이라 해서 예전에 얘가 약간의 그 곰마리아 저기처럼 제 눈에는 곰마리아 별로 제가 창은 잘 모르지만 곰마리아를 많이 닮은 맘모스 금. 아, 이것도 우리 저기 사장님이 선물로 주신 거다. 여기 써 있는 거 보니까 잘 컸네. 사장님 잘 키웠네요. 근데 얘가 왜 이렇게 마사를 다 뒤집어 쓰고 있디야. 얘도 예쁘네. 예쁘네요. 얘는 실버스타금 공룡금을 아마 얘도 아마 거한 몸값에 콩떼기만 할 때 사갖고 한 요 정도 컸네요. 아이고, 잘 크고 있네요. 예쁘다. 세인트루이스금은 진짜 좋아하긴 하나 보네요. 잔뜩 있네. <laughs> 요거는 그때 그 화상 입었을 때 애들 다 제가 꼬집해 갖고 놔뒀던 아이들인데 요렇게 새꾸, 요 아이는 새꾸 두 개밖에 안 내주고 요 아이는 새꾸 이렇게 많이 내주. 이게 외두였었어요. 근데 이렇게 그래서 여기 지금 이렇게 많죠. 막 이상한 다 끊어서 이렇게 해놓고요. 저도 이렇게 막 이렇게 다 넣어놓습니다. 그러면 이제 새싹 여기서 뿌리 내려, 뿌리가 빨갛게 내리고 있죠. 이렇게 막 한쪽이 무너져서 여기도 뿌리 내려서 이러고, 이거 제가 심어 놓은 게 아니라 그냥 여기다 얹혀놨는데 요렇게 여기서 자라고 있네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얘가 정신을 못 차리다가 지금 요렇게 뿌리가, 요것도 거한 몸값에, 여기 거한 몸값에 아이였었는데, 아유, 요렇게 이제 얘도 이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멋있는 아이인데. 오늘 하루 이렇게 이 아이들 아침에 보시고 힐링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라고 저도 힐링할 겸, 저도 우리 아이들 힐링할 겸 해서 이렇게 지금 한번 들어봤습니다. 아이고, 저는 12월이 되면 조금 약간 이렇게 12월에는 조금 우울해지는 우울감이 있어요. 제가 연말만 되면 좀 연말이 가까워서 이렇게 그런지 좀 그럴 때가 있거든요. 우리 다육맘들도 가끔 그럴 때 있지 않으세요? 그냥 내가 지금까지 뭘 했지 하고 그럴 때 있지 않으세요? 저는 가끔 그럽니다. 제가 지금 내가 뭘 하고 있지? <laughs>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가 가끔 있는데 또 이 연말 또 마무리 잘하고 올 한 해 또 마무리 잘해서 지나가면 또 내년에는 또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부푼 꿈을 가지고서 또 잘 넘겨봐야 되겠죠. 일단 연말이 <laughs> 가까우면 저는 조금 우울해집니다. 이럴 때는 이쁜 다육이를 많이 보러 저는 농장을 다녀야 되는데, 글쎄요. 우리 다육맘들도 다육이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주저리 주저리 아침부터 <laughs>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